안녕하세요, 커디터입니다. 커피 관련 다양한 이야기를 하는 커피토크, 이번 시간은 비대면 소비의 핵심 배달입니다. 최근 발행된 2022년 4월 월간커피 카페 운영 스페셜 에디션을 준비하면서 카페 운영 관련 중요한 내용이 많았는데 그중 하나는 코로나19로 인해 더 빠르게 성장한 배달 시장입니다. 코로나19는 비대면 서비스 확장에 큰 영향을 줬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와 코로나 감염에 대한 우려는 카페 방문을 감소시켰지만 배달 서비스가 확장되게 되는 계기가 됐죠. 현재 배달 시장은 어디쯤에 와 있을까요? 커피를 포함한 음식 서비스 온라인 거래액은 급증했습니다. 통계청의 온라인 쇼핑 동향 조사 결과에 따르면 2018년 약 2조 2천억 정도였던 거래액은 2020년 약 7조 3천억 원, 2021년 약 11조 9천억 원으로 2018년 대비 거의 5배 이상 성장을 했습니다. 코로나가 본격적인 기승을 부리기 시작하면서 성장에 탄력을 받은 것으로 데이터로도 볼 수 있죠. 자연스럽게 배달원 수도 증가했습니다. 2018년 약 10만 명 정도였던 소화물 전문 운송업 배달원 수는 2021년 4월 데이터에 의하면 약 20만 명까지 상승했습니다. 불과 3년 사이에 2배나 상승했어요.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실제로 택시기사 같은 분들도 배달로 전향하는 일이 상당히 많아졌다고 해요. 배달 주문량이 증가하고 배달원이 증가했는데 희한하게 배달비도 같이 올랐습니다. 다들 언제부턴가 배달비가 높아진 것을 많이 체감하실 거예요. 일반적으로 시장이 성장을 하면 그에 걸맞는 환경이 구축돼야 하는데 배달 시장은 도리어 배달비 상승으로 좀 골머리를 앓고 있어요. 소비자는 폭등한 배달비를 납득할 수 없어 점주를 비난하고 점주는 배달업체와 플랫폼이 양보하지 않는다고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배달비는 왜 이렇게 상승한 걸까요? 크게 두 가지로 풀이됩니다. 첫째, 부족한 배달원 수입니다. 제 아무리 배달원이 증가했다고 하지만 배달 주문수와 비례한 성장이 아닌 것이기 때문이죠. 단순 수치 비교일 수 있겠지만 통계청 자료로 확인한 배달시장이 지난 3년간 5배 정도 성장을 했는데 배달원 수는 2배 남짓 증가했으니 이를 따라가는 건 확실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단건 배달 경쟁입니다. 기존의 배달은 한 배달원이 인근의 배달 여러 건을 한 번에 받아서 여러 집에 전달하는 방식이었는데 이제는 배달원 한 명이 한 집으로 배송하는 방식으로 변경이 됐어요. 아무래도 배달의 신속함이 소비자에게 중요하다 보니까 플랫폼들이 단건 배달에 집중하기 시작하면서 가뜩이나 부족한 배달원이 주문량을 따라갈 수 없는 상황이 된 것이죠. 소비자와 경영자에게 유익할 것이라며 선보였던 단건 배달이 오히려 골칫덩어리가 되게 됐습니다. 배달비를 통제하기 위해 최근 2월 정부에서는 배달비 공시제라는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국내 3대 배달 플랫폼의 배달비를 비교해 한 달에 한 번 소비자 물가 정보 서비스 홈페이지에 공개하는 제도죠.
이제 막 시작한 제도로 솔직히 얼마나 효과가 당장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소비자와 경영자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결과가 나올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배달 어플은 매우 다양합니다. 배달 플랫폼을 개발하여 운영하는 업체와 서울, 경기도처럼 시에서 운영하는 어플도 많습니다. 오늘은 그중 가장 대표적인 3대 플랫폼 배달의 민족, 요기요, 쿠팡이츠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제가 잘 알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서 2022년 월간커피 4월호 카페 운영 스페셜 에디션에 배달 관련 기사를 작성한 이용호 기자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어색하죠?
네.
<laughs> 우리는 잘 알고 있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본인 소개 짧게 부탁할게요.
안녕하세요. 월간커피 편집팀 소속 이용호 기자입니다. 단행본과 잡지 편집을 주로 담당하고 있고 그 밖에도 여러 가지 일들 병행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번 스페셜 에디션에서는 배달 전략 기사와 함께 시그니처 메뉴 개발, 직원들과의 공생 전략 이런 기사들을 담당을 했었고요. 제가 배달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기사 작성하면서 배웠던 점들 그리고 또 느꼈던 점들 한번 정리해보고자 감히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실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방금 용호 기자가 얘기한 것처럼 배달 전문가라서 말씀드리기보다는 저희가 어떻게 보면 미디어로서 정리했던 내용에 대해서 그래도 더 좀 잘 전달해드리고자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저희가 하는 건 뭐 정답을 제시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다양한 방법들을 말씀드리는 거라서 저희 내용은 그냥 참고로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 시작해야 되는데 여태까지 하면서 제일 편하네요, 오늘. <laughs>
<laughs> 저는 너무 긴장되는데. <laughs>
그러면 우리 국내 3대 플랫폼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 각 플랫폼에 대해서 소개 좀 부탁할게요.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3대 플랫폼이라고 하면 배달의 민족, 요기요, 쿠팡이츠 이렇게 세 가지를 꼽잖아요. 이게 괜히 그런 게 아니라 작년 7월 기준 배달의 점유율을 보면요. 배민이 56%고 요기요가 22%, 쿠팡이츠가 19%를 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과점이 고착화된 시장이고 따라서 배달업계에 진출하기 위해서는 이 플랫폼들을 우선적으로 고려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단순히 이제 퍼센티지만 보면은 배민이 그냥 반 이상을 먹고 있는 시장이고 3대 플랫폼이 90% 이상을 차지하는 시장이니까 사실 다른 새로운 플랫폼들이 또 들어서기 쉽지 않은 시장이네요.
네, 그렇죠. 먼저 부동의 업계 1위 배민인데요. 배민은 일반 배달과 단건 배달 서비스 배민원에 각기 다른 서비스를 제공 중에 있어요. 먼저 일반 배달은 울트라콜과 오픈리스트 두 가지 선택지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데 이 두 요금제의 차이점은 실제 매장 주소를 기반으로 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있습니다.
먼저 울트라콜을 살펴보면요. 울트라콜은 실제 매장 위치와 무관하게 배달 서비스를 제공하고 싶은 지역을 자신이 임의로 선택해서 배달 서비스를 하는 요금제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 반경 하나를 선택하는 데 드는 요금이 건당 88,000원. 이건 이제 VAT를 포함한 가격이고요. 노출 범위는 업종별로 조금 상이하긴 하지만 카페는 현재 3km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오픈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매장의 실주소를 기반으로 하는 요금제예요. 그래서 별도의 고정 과금은 없지만 배달 건당 6.8%의 수수료가 부과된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단건 배달 서비스 배민원을 살펴보겠는데요. 여기에서는 총 3가지 요금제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기본형, 배달비 절약형, 통합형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기본형은 중개 이용료 6.8%에 배달비 최저 0원에서 최대 6,000원, 배달비 절약형은 중개 이용료 15%에 배달비 최저 900원에서 최대 2,900원, 통합형은 중개 이용료와 배달비를 통합해서 27%의 수수료를 부과해서 각 세목별로 과금에 조금씩 차이가 있고, 내가 배달비를 절약하고 싶은지 아니면 수수료를 조금 더 편리하게 관리하고 싶은지 이런 개인의 필요에 따라서 요금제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되게 선택지가 다양한 것 같은데 사실 금액 얘기만 들어보면 상당히 싼 편은 절대 아니네요.
네, 점주분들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부담이 될 만한 과금 부분인 것 같아요. 반면 업계 2위 요기요의 요금제는 상대적으로 간결한 편입니다. 기본형인 주문 중개와 신속 배달 서비스, 요기요 익스프레스 이렇게 두 가지로 크게 볼 수 있는데요. 두 요금제의 주문 중개 수수료는 12.5%로 동일한데 이게 각 플랫폼의 기본형 요금제 중에서는 가장 높은 수수료거든요. 그래서 조사해 보니까 이제 점주분들 입장에서는 이 부분을 부담스러워하는 분들이 좀 많으셨고요. 더불어 요기요 익스프레스의 경우에는 배달비 건당 2,900원이 추가로 책정이 되어 있고, 배민 쿠팡이츠와 달리 단건 배달을 지원하지 않는다는 점도 큰 차이점으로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와 별도로 이제 우리 동네 플러스라고 하는 입찰형 상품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원하는 지역과 카테고리에 자신이 입찰 금액을 제시하고 낙찰이 되면 최상단에 자신의 매장에 노출이 되는 서비스예요. 그래서 비용은 입찰형이기 때문에 천차만별로 다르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단건 배달이 안 된다라는 거는 그 개개인 소비자들 입장에서 좀 단점일 수는 있는데, 어떻게 보면 또 사실 그 단건 배달 때문에 배달원이 부족한 현상도 있잖아요.
아, 네, 그렇죠.
그런 거 생각했을 때는 어떻게 보면 요기요에서는 뭐 나름의 배달비를 조금은 아낄 수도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긴 하네요.
마지막으로 쿠팡이츠는 단건 배달 특화 플랫폼이죠. 수수료 일반형, 수수료 절약형, 배달비 절약형, 배달비 포함형 이렇게 총 4개의 요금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름에서부터 요금제별 특징이 직관적으로 해석이 되죠. 배달비 포함형은 주문 중개 수수료와 배달료를 통합 부과하는 요금제고요. 그 나머지 3개 요금제의 주문 중개 수수료는 최저 7.5%에서 최고 9.8%까지 각기 다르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배달비 또한 최저 900원에서 최고 6,000원까지 상대적으로 격차가 존재하는 편이고요. 객단가가 낮은 메뉴를 판매하는 가게라면 배달비 절약형을, 반대의 경우라면 수수료 절약형을 추천드립니다. 끝으로 3대 플랫폼 모두 별도 3%의 결제 수수료를 부과한다는 점은 동일했고요. 각자의 혜택과 특징이 다른 만큼 꼼꼼히 비교하셔서 유리한 플랫폼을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3대 플랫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사실 플랫폼을 잘 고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사실 이런 플랫폼을 내가 어떻게 활용하는지가 되게 관건이잖아요. 그러면 또 이용호 기자가 플랫폼 소개에 이어서 배달 매출을 올릴 수 있는 팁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좀 얘기를 부탁드릴게요.
네. 말씀하신 대로 사실 플랫폼은 사용할 수 있는 선택지가 굉장히 한정적이에요. 그래서 어떤 플랫폼을 선택하는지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 플랫폼을 어떻게 활용하는지가 배달 사업의 성패를 가르는 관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기사를 준비하면서 관련한 이모저모를 모아봤거든요. 하나하나씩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부분은 저희가 정말 참고로 봐주시면 좋겠고요. 저희도 뭐 이게 진짜 무조건 이렇게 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니다 보니까 만약에 저희가 말씀드린 내용에서 참고하실 점들이 있는 것 같으면 적극적으로 반영하셔서 또 하시는 일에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꼽고 싶은 팁은 모든 사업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죠. 경쟁자 사전 조사입니다. 판매 메뉴, 최저 최고 배달비, 포장 방식, 그리고 리뷰 등 확인할 게 정말 많거든요. 일단 판매 메뉴 같은 경우에는 경쟁사에서 어떤 메뉴가 가장 많이 판매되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기준으로 자신의 매장에서 어떤 메뉴를 추가하면 좋은지, 아니면 개선이 필요한 메뉴는 무엇이 있는지 검토할 수가 있고요. 최근에는 또 배달비가 많이 올랐다 보니까 배달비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소비자도 많아졌잖아요. 그래서 배달 비교도 꼭 선행되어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경쟁 매장보다 배달비를 낮게 설정하면 초기 주문을 빠르게 늘릴 수 있고 리뷰 수도 함께 증가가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장기적 측면에서 보면 배달비를 조금 낮게 설정하는 것이 수익 증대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리뷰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리뷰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그 상권 내 소비자들의 입맛과 취향을 가장 빠르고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또 그뿐만이 아니라 이제 배달 사업 하다 보면 굉장히 많은 컴플레인들을 마주하게 되잖아요. 네. 그런 소비자들의 불만 요소들을 미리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낮은 별점의 내용들도 놓치지 않고 꼼꼼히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리뷰에서 이제 부정과 긍정 파악하는 거는 이제 저도 알고 있었는데 약간 그런 걸 통해서 그 시장, 그 동네의 흐름을 볼 수 있다라는 생각은 저도 못 했었거든요. 그런 점에서 이번 지금 찝어준 내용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배달 어플은 가족, 친구도 많이 사용하겠지만 요즘은 1인 가구가 많이 증가하면서 1인 배달도 되게 많잖아요. 이에 대한 조언을 좀 해줄 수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1인 가구 665만 시대 아니겠습니까? 그 수도 수지만 1인 가구는 특히나 배달 서비스 이용률이 높기 때문에 그들을 타겟팅하는 것이 필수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1인 가구의 소비 패턴을 이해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1인 가구는 한 번에 많은 양을 주문하기 부담스러워하는 소비자층이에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최저 주문 금액을 구매의 주요 결정 기준으로 삼는 경우가 많다고 하고요. 최저 주문 금액을 경쟁 매장 대비 낮게 설정한다면 그들을 타겟팅하는데 확실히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더불어서 최저 주문 금액을 설정할 때는요, 판매 상품의 가격대를 감안해서 최소 2개 이상의 상품을 구매하게끔 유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페어링 메뉴를 활용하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이를테면 아메리카노나 마들렌 이렇게 잘 맞는 음료와 디저트 조합을 만들고 이 선택지의 가격을 최저 주문 금액에 맞추는 거죠. 이렇게 하면 음료와 디저트 페어링 메뉴이기 때문에 1인 가구 입장에서도 부담스럽지가 않잖아요. 음료 2개를 주문하는 것보다는요. 그래서 최저 주문 금액을 맞추지 못한 고객이 고민 끝에 주문에서 이탈하는 것도 함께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꼭 필요한 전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쩐지 항상 카페 같은 데서 주문할 때면 딱 금액대가 뭔가 딱 맞는 느낌이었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 다 전략적인 부분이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리고 어떻게 보면 방금 찝어준 내용에서 확실히 또 여기서도 역시 경쟁자 분석이 필요하다.
그렇죠. 네.
예, 결국엔 우리는 이 경쟁사회 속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이제 배달 플랫폼에서도 상대방이 어떤 것을 하는지 좀 주의 깊게 볼 필요성이 있겠네요. 확실히 1인 가구가 많이 증가한 건 알고 있었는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방금 어떻게 보면 페어링도 얘기를 했다 보니까 메뉴 구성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카페 운영자 성향에 따라서 기존 카페 메뉴를 축소하시는 분도 있다고 들었고, 또 어떤 분들은 또 매장에서 실제로는 뭐 그렇게 판매하진 않아도 배달만 겨냥해서 또 메뉴를 준비한 데도 있다고 그러는데, 그럼 메뉴는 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먼저 시그니처 메뉴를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타 매장과 동일한 메뉴들을 동일한 가격대에 판매하는 매장이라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 매장을 굳이 찾아서 주문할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 카페만의 독보적인 시그니처 메뉴가 있다면 이를 주력 상품으로 선보이는 것이 어떨까 싶고요. 더불어서 간단한 식사 대용 메뉴를 제공하는 것도 수익 증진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해요. 최근 코로나19가 굉장히 또 기승을 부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집이나 회사에서 식사와 후식을 함께 해결하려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다고 해요. 이를테면 이제 이디야에서는 최근에 이제 주먹밥이라던가 샐러드, 샌드위치 이런 식사 대용 메뉴들을 굉장히 다채롭게 출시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이런 관련 매출이 100% 이상 늘 정도로 단맛을 아주 톡톡히 봤다고 하니까 일반 카페들 입장에서도 식사 대용 메뉴를 드리는 것을 한번 고려해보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확실히 저도 카페에서 주문을 할 때 많이 느낀 게 뭐 샌드위치라든지 스프 아니면 그런 걸로 콤보 하는 데들이 되게 많아진 것 같더라고요.
네.
저는 주말이 되면 사실 배달을 되게 자주 시켜요. 주말 되면 사실 요리하기 싫고 좀 쉬는 날이니까 <laughs> 그럴 때가 있는데 플라스틱 되게 부담스럽더라고요.
그쵸.
사실 뭐 치우는 것도 성가시지만 요즘에 드는 생각은 확실히 이제 환경에도 좋지 않을 것 같아서 친환경 이슈는 또 커피 산업에서 되게 지속적인 큰 이슈잖아요. 그럼 배달 쪽에선 좀 어떤가요?
네, 말씀 주신 대로 아무래도 배달 사업 쪽에서도 환경 문제를 외면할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참고로 작년 한 해 서울시에서 사용된 일회용 배달 용기가 월 평균 5,400만 개라고 하더라고요.
아, 월 평균으로.
네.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친환경적 소비가 사회적인 지지를 얻으면서 배달업계를 향한 동참의 목소리가 어느 때보다 거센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도의적인 차원에서도 우선 그렇지만 매장의 브랜드 이미지를 긍정적으로 제고하는 측면에서도 친환경 배달 전략은 꼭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생분해되는 친환경 포장 용기, 비닐 이런 걸 사용한다던가 아니면 공정 과정에서 탄소 배출량을 감축한 제품들도 있거든요. 요즘 이런 친환경 제품들이 굉장히 품질도 좋게 나오고 가격도 합리적으로 형성이 되어 있어서 이 부분을 활용해 보시는 게 어떨까 싶고요. 그게 아니라면 다회용기 시범 서비스에 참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셨나요?
이거는 저 처음 들어봤어요.
네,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생소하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대표적으로 지금은 요기요가 작년 10월부터 서울시와 손잡고 강남구에서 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문 수거업체에서 다회용기 수거, 대여, 세척, 재공급의 전 과정을 담당하기 때문에 점주분들 입장에서도 부담할 업무량이 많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인지 몰라도 참여업체들의 피드백도 긍정적인 편이고요. 따라서 최근에는 3사죠. 배민, 요기요, 쿠팡이츠 이 3사가 다회용기 도입에 합의하고 서울시와 실무 협의 중이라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올 상반기 자치구 5곳에 다회용기 서비스를 도입한 후에 점차적으로 서울 전역까지 확대할 방침이라고 하니까 해당 지역에 속하는 경영자분들이라면 한번 고려해보는 것이 어떨까 제안드려봅니다.
아마 배달 플랫폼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카페가 아니더라도 리뷰는 정말 신경 쓰이는 그런 중요한 문제인 것 같아요. 또 리뷰랑 같이 또 이벤트 같은 것도 많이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런 건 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앞에서도 잠깐 얘기하긴 했지만 리뷰의 중요성은 두말하면 입만 아프죠.
네.
그만큼 배달 사업에 있어서는 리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 아무래도 적극적으로 긍정적인 리뷰를 작성하게끔 독려하는 이벤트가 필요하겠죠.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리뷰를 작성하겠다고 약속을 하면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는 이벤트가 대표적인 전략인데 이때는 구매 금액별로 서비스를 다르게 제공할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5,000원 이상이면 마들렌 하나를 준다든지 10,000원 이상이면 두 개를 준다든지 이렇게 서비스에 차등을 두는 것이죠. 이렇게 서비스에 차등을 두게 되면 음료만 먹으려 했다가 디저트도 함께 주문하게 되는 식으로 자연히 지출 금액을 늘리는 소비자들이 많다고 합니다.
리뷰에서 부정적인 거를 사실 걱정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뭔가 전반적으로 좋은 게 있어도 또 하나의 안 좋은 리뷰가 되게 신경 쓰이는 경우가 많잖아요. 내 가게에 되게 큰 영향이 갈 것 같은데 이런 건 좀 어떻게 대처하는 게 좋을까요?
사실 아무리 노력을 해도 부정적인 리뷰가 게재되는 것을 완전히 막을 수는 없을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부정적인 후기에 너무 낙담하지 말라고 조심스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를 오히려 기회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배달앱 후기에는 점주가 댓글을 달 수 있는 기능이 있잖아요. 이 기능을 활용하는 겁니다. 후기의 불만 요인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 문제가 발생한 요인을 소상히 설명하면서 재발 방지를 약속하는 내용을 답변으로 달면요. 컴플레인을 제기했던 고객은 물론이고 그 리뷰를 확인하게 될 불특정 다수의 잠재 고객들도 긍정적인 이미지를 받게 될 수 있을 겁니다.
아무래도 모두를 사실 만족시킬 수는 없으니까 확실히 현명하게 대처하는 방법이 중요할 것 같아요. 항상 또 위기 뒤에는 기회가 온다고 하니까 또 용호 기자님 말처럼 꼭 사장님들이 이거를 오히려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네요. 사실 저만 하더라도 리뷰 보다가 안 좋은 거 사실 있을 수 있다 생각하는데, 만약에 거기에 사장님이 단 댓글이 좀 예를 들어서 좀 공격적이었다, 아니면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뭔가 그 문제에 대한 파악을 정확히 하고 재발 방지에 대한 약속 같은 거 하면 사실 크게 신경 안 쓰이더라고요. 오히려 아, 그래도 여기는 뭔가 손님들에 대한 피드백을 확실히 해주는 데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신뢰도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벌써 여기서 끝나게 됐네요. 사실 전 더 있는 줄 알았는데 내용이 상당히 관심이 많이 가는 내용이다 보니까 시간이 빨리 갔던 것 같아요. 끝으로 좀 하고 싶은 얘기가 있나요?
사실 배달에 관한 이야기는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것 같아요. 그만큼 다룰 화두도 많고 첨예한 쟁점이 될 만한 논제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야기하자면 정말 끝이 없는데, 이런저런 이유로 오늘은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콕콕 집어가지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저희 월간커피 4월호에 <laughs> 자세한 내용이 수록되어 있으니까 아무쪼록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4호.
네.
배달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사실 하고 싶은 얘기는 너무 많은데 저희가 다 하기보단 그래도 당장 시작하고 또 운영하시는 분들이 알아두면 좋은 내용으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앞으로도 커디터에서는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커피 토크를 계획 중이니까 혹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내용 준비해줘서 정말 고맙습니다. 이용호 기자. 커디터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인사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